구독자 이벤트 선물 포장하며 중일 백궁이의 고민 상담 해드릴게요.
전 공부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고 좋아하는 과목도 싫어하는 과목도 없어요. 하루에 네 시간씩 공부하는데 엄마는 그것도 부족하다며 더 하라고 합니다. 아직 중일인데 잠도 못 자며 이렇게 해야 하나 싶은 마음도 들고 좋은 대학교도 가고 싶은데 공부가 영 재미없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공부할 때 재미는 없어도 시험을 잘 보고 성취감을 느낄 땐 행복하지 않나요? 하기 싫은 공부를 참고 하다 보면 나중에 가고 싶은 좋은 대학에 가는 행복을 누릴 수 있을 거예요. 게임도 잘 못해서 계속 죽으면 재미없지만 잘하는 게임은 재밌잖아요. 공부도 잘하게 되면 재밌어질 거예요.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? 생각하지 말고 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니까 정말 잘 되겠다 라고 생각해보세요. 오늘 구독자 이벤트 선물 주인공은 하은 친구입니다. 덤 포장은 내일 올릴게요. 안녕!